안녕하세요, 전과장입니다. 지금 영상에 보이고 있는 이 차량은 며칠 전에 구매 대행을 진행하게 되었던 K7 프리미어 차량입니다. 이번에 구매 대행을 진행한 차량의 내용은 2020년식의 3.0에서 가장 상위 등급이었던 시그니처 등급이었었고요. 선루프를 제외한 나머지의 5개의 선택 옵션이 모두 장착되어져 있는 차량이었습니다. 차량의 색상은 흰색이고요. 현재 차량의 주행거리는 24,000km가 주행이 되었습니다. 연식 대비 주행거리도 굉장히 적게 주행이 된 차량이었었고, 차량의 서류 내용을 보시면 용도 이력이 없는 1인 소유로 주행이 되었고, 내차 피해 내역도 한 건도 없는 깨끗한 서류 내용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차량의 판매가 된 가격은 3140만원에 판매가 되었습니다. 신차 출고 가격에서도 감가도 굉장히 적절하게 되어져 있는 차량이었었고요. 차량이 위치한 지역으로 이동해서 점검을 진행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현재 외판 상태에서는 도색되어져 있는 곳이 전혀 없는 무도색인 차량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전반적인 외부의 상태도 아주 약간의 생활기스 수준들을 제외하고선 전반적인 외부 상태도 굉장히 깨끗했던 차량이었습니다. 현재 장착되어 있는 타이어의 마모 상태는 1열의 타이어는 약 20에서 30% 정도의 마모 상태가 남아 있었고, 2열의 타이어는 현재 마모 상태가 50에서 60% 정도가 남아 있었기 때문에 당장 타이어를 교체할 필요도 없는 것으로 확인은 되었습니다. 전축 후면 썬팅도 잘 되어져 있었고요. 그리고 전면 헤드라이트가 full LED 헤드램프가 들어가기 때문에 굉장히 시인성이 좋고 양쪽 다 모두 정상 작동하고 있었고, 선루프를 제외한 풀옵션이라 전후방 센서는 물론이고 반자율 주행과 안전옵션인 드라이브 와이즈에서 surround view도 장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한 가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연식이 짧은 차량이라고 할지라도 차량의 고장 증상은 언제든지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이번 차량 같은 경우가 그랬는데 진단기를 연결해서 고장 코드가 있는지 체크를 해보았는데 고장 코드가 한 가지가 떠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계기판 내에서도 빌트인 캠 카메라 쪽에 문제가 있다는 경고등이 떠 있는 상태였었고, 빌트인 캠 전방 카메라 쪽에 커넥트 쪽에 문제가 있는 것으로 확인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차주분과 이야기해서 적당한 비용에 네고를 받을 수 있는 상황이었었고요. 출고 작업으로 카메라를 교체하는 작업도 진행을 하게 되었고, 잠시 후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충분한 시운전을 해보고 마지막으로 하부 상태까지 확인을 해보게 되었는데, 현재 하체 상태에서도 별다른 특이사항들이 보이지 않는 깨끗한 하부 상태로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하체 누유 부분들도 연식 주행 거리가 얼마 되지 않았음에도 충분히 누유가 되거나 정비가 필요한 차량들은 종종 나오기 때문에 연식 주행 거리가 짧아도 이러한 점검들은 당연히 진행을 해보고 있습니다. 점검을 마치고 점검한 내용들을 최대한 자세하게 사진으로 준비해서 보내드리고 설명을 드리게 되었는데, 차량의 내용은 마음에 들어 해주셔서 구입을 결정해 주셨고요. 출고 작업을 희망하셨기 때문에 출고 작업들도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우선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빌트인 캠의 전방 카메라에 고장 증상이 있었던 내용을 새 것으로 교체를 하는 작업을 진행을 하게 되었고, 실내 시트가 밝은 카멜색이라 시트를 모두 탈거하고 실내 클리닝을 하는 작업을 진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생활보호 필름도 시공을 원하셨기 때문에 그 원하셨던 생활보호 필름도 시공을 해 놓은 상태이고요. 이렇듯 희망하신 모든 출고 작업까지 맞춰 놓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현재는 생활보호 필름이 모두 시공이 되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차량의 실내 상태를 확인해 보게 되면 현재 실내 상태에서도 사용된 흔적은 많지 않았고, 처음 점검 당시에 시트가 워낙 밝은 색이라 약간의 오염되어 있던 흔적들은 현재는 클리닝 작업을 진행을 하면서 깨끗하게 작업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시트의 상태가 굉장히 깨끗하게 현재는 작업이 되어져 있고 사용된 흔적들은 많지 않은 내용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었고요. 당연히 조수석에도 전동 시트가 장착이 되어져 있고 정상 작동하고 있었습니다. 뒷좌석을 확인해 보게 되면 뒷좌석 역시 탑승한 흔적들은 많지 않은 내용으로 확인이 되었고, 뒷좌석에도 에어백이 장착이 되어져 있고 탑승할 수 있는 승차 여유 공간이 굉장히 넓은 차량입니다. 키가 큰 성인이 탑승을 해도 전혀 부족하지 않을 정도의 공간이고, 카시트를 장착할 수 있는 아이소픽스 단자도 양쪽으로 두 개가 지원이 되고 있습니다. 뒷좌석에도 선 커튼과 열선 시트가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져 있고, 제 기준에서 탑승을 해보게 되면 이 정도의 여유 공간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편안하게 뒷좌석에서 탑승을 할 수 있는 준대형급의 세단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 실내 등도 정상 작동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파 가죽이 장착이 되었기 때문에 착좌감도 굉장히 좋은 편이었었고요. 이 나파 가죽이 장착이 되면 이런 천장의 재질이 일반 천 방식이 아닌 고급 마감재로 처리가 되어져 있기 때문에 굉장히 고급스러워 보이는 것이 확인이 됩니다. 뒷좌석 역시 두 개의 USB 단자가 지원이 되고 있고요. 실내에서도 흡연한 흔적이나 냄새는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차량의 트렁크를 열어보게 되면 전동 트렁크는 기본 옵션으로 장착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현재까지 정상 작동하고 있었고요. 적재할 수 있는 여유 공간도 굉장히 넓은 차량입니다. 그리고 신차를 구입할 때 지급되었던 품목들도 현재까지 모두 그대로 보관 중인 상태였고, 이 트렁크 위쪽까지도 마감 처리가 잘 되어져 있었습니다. 운전석의 문을 열어보게 되면 현재 운전석의 시트 상태는 이 가장자리 부분에 약간의 사용된 흔적들은 있었지만 이 정도의 내용이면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정도의 내용이었었고요. 이 부분을 제외하고선 전반적인 운전석의 시트 상태도 굉장히 깨끗했습니다.
그 외에 메모리 시트도 당연히 기본으로 지원이 되고 있고 전체 도어가 원터치 도어로 지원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버튼을 누르고 있는 게 아니라 한 번만 터치만 해줘도 열리고 닫히는 도어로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전체 도어가 이중 접합 유리로 구성이 되어져 있고요. 전동 핸들은 당연히 기본 옵션이고 드라이브 와이즈 옵션을 넣었기 때문에 반자율 주행과 안전 옵션이 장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실내에 탑승했을 때 이런 디자인으로 구성이 되어져 있는 K7 프리미어 차량이고요. 신차를 구입할 때 지급되었던 두 개의 스마트키에서 카드키까지 세 가지의 키가 현재까지 모두 그대로 보관 중인 상태였습니다. 현재 차량의 주행거리는 24,000km 정도가 주행이 되었고 full LCD 계기판이 장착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이렇게 드라이브 모드를 변경을 해주게 되면 계기판의 디자인이 전체가 바뀌는 full LCD 계기판이 장착이 되어져 있고 당연히 후측방 모니터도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전면 유리에 헤드업 디스플레이에서 반자율 주행과 안전 옵션인 드라이브 와이즈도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2020년이 넘은 현대기아 차량들의 반자율 주행은 2020년식부터는 현대기아차의 반자율 주행 기능이 향상되었습니다. 왼쪽에 있는 이 핸들 버튼은 그 전에 비해서 30km 정도의 속력에서도 작동을 하기 때문에 그 전에는 60km 정도부터 작동을 하는 방식이었는데 활용 범위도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12인치가 넘는 큰 내비게이션이 장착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사용을 하기가 굉장히 편하고 터치도 잘 되고 있고요. 후진 기어를 넣어주게 되면 surround view 역시 정상 작동하고 있었고 조금 더 멀리서 볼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 역시 그 전 세대에 비해서는 기능이 좀 더 향상되었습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모드도 지원이 되고 있고요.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 열선 핸들, 전방 센서, surround view, built-in cam, 전동 리어 커튼, 전자 파킹, 오토 홀드까지 모든 옵션이 선루프를 제외하고서 장착이 되어져 있었기 때문에 굉장히 옵션이 많은 차량이었습니다. 그리고 스마트폰 무선 충전 옵션도 지원이 되고 있고요.
사실은 달달하게.
물리 버튼들도 정상 작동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ambient light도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안드로이드 오토와 애플 카플레이도 지원을 하고 있기 때문에 스마트폰으로 사용하는 카카오맵이나 티맵도 연동을 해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유보가 지원되는 하이패스 ECM 룸미러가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실내 등도 모두 정상 작동하고 있었습니다. 확실히 옵션이 많은 차량들은 운행을 하기에는 굉장히 좋습니다. 당연히 자동차를 구입을 할 때 옵션이 많으면 더 많을수록 좋기 때문에 선루프를 제외한 모든 옵션들이 장착이 되어져 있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번에 구매 대행을 진행하게 되었던 프리미어 K7의 구매 대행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차량의 판매가 된 가격은 3140만원이었고 이제 희망하신 모든 출고 작업까지 마쳤기 때문에 차량을 계신 쪽으로 보내드리는 과정만 남았습니다.
이렇게 해서 또 한 분의 소중한 인연을 만들 수 있었던 구매 대행 과정이 되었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